오늘은 이제 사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총선을 치르는 날이기도 하죠. 새벽 예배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백사십육 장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음성회에는 참 기쁨이 없다, 그런 찬송이에요. 사백사십육 장 찬송. 주음성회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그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 신명기 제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 삼십삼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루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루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친히 주신 계명은 두 돌판에 써서 주신 십계명밖에는 없습니다. 나머지는 모세에게 간접적으로 주셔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르치도록 하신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그렇게 요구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 잘못하면 그 음성 듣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가운데 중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 많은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운 중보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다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다가 백성들에게 간접적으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직접 하나님을 보면 죽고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하시고 우리는 완전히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대언자를 통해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오는 것은 십계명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대언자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근데 왜 말씀이 그렇게 중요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와야만이 첫째로 복이 옵니다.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은 억압이 아니에요. 통제가 아니에요. 복받고 사는 비결이 옳습니다. 이 시대에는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왜 우리가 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외워야 되느냐 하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 복이 구체적으로 뭐냐? 장수의 삶의 비결이라는 거죠. 땅에 건강하게 오래 행복하게 자녀들과 더불어 복되게 사는 비결이 이 계명 안에, 말씀 안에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과 더불어 살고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이 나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내게 복을 가져다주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읽어서 그 말씀 안에 있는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 여시고 새날을 베풀어 말씀으로 하루를 살게 하시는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가 아버지 앞에 그릇되고 모자라게 살아온 죄가 있사오면 새날에 깨끗하고 정결하게 씻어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뜻을 바르게 분별해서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말씀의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 또 이 한 시간에도 말씀을 전달해주는 주의 종의 입술에서 생명의 말씀을 받아 듣고 말씀대로 살아 자손만대 복된 가정 가문을 이루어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기 원합니다. 하루 일상 일과 중에 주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돌보시옵시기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이겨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총선을 통해서 좋은 일꾼들을 뽑도록 하나님의 감동을 모든 국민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가정과 삶의 터전과 생업의 자리 안나로의 시간 경영, 수요일 저녁 기도회 모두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온전하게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날씨 아침에도 가정병상, 침상, 요양에 가지고 있는 모든 환우들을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의 손길로 치료하여 온전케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새 예배당을 짓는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